자, 다음 식의 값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얘를 지금 풀어야 되는데요. 얘는 그러면 무슨 법칙이야? 전체의 제곱이라는 건, 근데 얘는 지수란 말이야. 지수에다 2를 곱하라는 거지, 이거는. 그죠? 맞아, 안 맞아? 근데 얘 지수를 먼저 봅시다. 지금 지수를 먼저 보자고. 로그, 이게 좀 작아서 그런데, 로그 지금 3의 4 더하기 로그 3의 2죠. 맞아요? 맞아, 안 맞아? 얘 지수를 말하는 거야, 지금 이 지수. 이거 계산이 돼, 안 돼? 이거 로그 3의 4 더하기 로그 3의 2. 얘는 그러면 밑이 3이기 때문에 진수의 곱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로그 3의 8이란 말이야. 근데 제곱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것은 로그 3의 8이 됐기 때문에 얘는 말이야 3의 로그 3의 8이 됐겠지, 일단은. 제곱하기 전에 말하는 거야, 지금. 근데 이거 법칙이 또 뭐죠? 이 3과 8은 서로 교환할 수가 있잖아. 그럼 얘는 뭐야? 8 로그 3의 3. 이거 얼마죠? 8이란 말이야. 로그 3의 3은 1이기 때문에 8의 1승은 8이잖아요. 결국에는 첫 번째 식은 8의 제곱이 되겠네. 64가 됐을 것이고. 이해됐어요? 이거 읽어봐. 뭐냐 이거? 로그 뭐야 이거? 로그.
네.
아?
아니,
똑같아?
아니요. 3,
다시 읽어봐. 로그 3의 4 더하기, 이거 뭐냐? 로그 얼마야?
3에
로그 3의 2야?
네.
지금 이거 말하는 거지. 이거 맞지? 이거 맞아요? 자. 얘도 로그 3의 8이네, 그냥. 4 곱하기 2니까. 똑같네? 얘도 8이네? 로그 3의 8이잖아, 얘도. 아, 밑이 3이 똑같잖아. 진수 곱하면 4의 8이라고, 로그 3의 8이라고. 근데 얘는 잘 봐. 얘는 이번에는 밑이 2란 말이야, 2. 그죠? 그럼 얘는 2 로그 3의 8이야. 얘는 더 이상 계산이 안 돼. 얘는 2하고 8 바꾼다고 계산이 돼? 안 되잖아. 근데 얘는 지수가 뭐로 돼 있어, 지금? 로그 뭐가 돼 있냐?
2, 3,
로그 2의 3이야? 그러면 얘는 2 로그 3의 8 곱하기 로그 2의 3이야. 이 상태에서는 계산이 안 되지, 이거. 맞아요? 자, 그러면 이거 법칙이네. 이거 로그 3의 8은 로그 3분의 로그 8이라고 말할 수 있어. 로그 8은 니네 2의 세제곱이잖아. 2의 세제곱. 3이 앞으로 내려가지. 3 로그 2잖아. 그치? 2의 세제곱이면 3은 앞으로 내려간다고. 3 로그 2라고요. 자, 3 로그 2. 맞아, 안 맞아?
곱하기 얘 로그 2에 3은 그러면 로그 2분의 로그 3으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되지. 그죠? 로그는 없어지겠네. 로그 3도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 지수가 뭐가 돼버려? 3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럼 얘는 결국에 2에 3, 8이 얘는 그냥 8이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8이야. 이 두 개를 더하라는 얘기죠. 맞아요? 얘는 그냥 8이라고. 아니? 잠깐만. 2의 세제곱 지금 뭐만 계산, 지금 2까지 계산한 거잖아. 밑까지. 이 밑까지 다 계산한 거라고. 그지? 얘는 그냥 8이라고. 64 더하기 8이니까 얼마? 72가 되겠죠. 이해됐죠?